자, 안녕하세요. 규찌입니다. 제가 오늘은요, 애그엔젤 코코밍 하우스를 가지고 놀아볼 건데요. 네. 이거를 소개하기도 하고 리뷰도 하고 놀기도 할 겁니다. 먼저 일단 애그엔젤 코코밍 하우스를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그 전에 먼저 코코밍 먼저 소개할게요. 얘는 이거는 럭키밍의 알입니다. 그리고 얘는 럭키밍. 진짜 귀여워요. 통통하고. 진짜 귀여워요. 진짜 진심. 자, 그 다음에 풀밍 알이 없습니다. 네, 이렇게 있어요. 네, 일단 얘네들은 치워두도록 하고요. 자, 먼저 이거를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여기에는 자 미끄럼틀이 있고요. 그리고 안에는 여기 데코파츠를 제가 꽂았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커튼도 있고, 이거는 책탁보에다가 단추 의자랑 이렇게 책상도 있습니다. 아, 근데 이게 좀 아기자기하다 보니까 <clears throat> 막 이렇게 <clears throat> 좀 정리가 안 되는 데도 있어요. 막 손이 잘 안 들어가가지고. 그래가지고 좀 불만이긴 한데 재밌습니다. 너무 귀여워요. 아기자기하고. 근데 그 아기자기함이 <laughs> 불편할 수도 있죠. 네? 네, 그렇죠. 네, 네. 자, 그 다음에 이거는 포크 시계탑입니다. 네, 이게 시계탑입니다. 여기에 시계가 달려있고요. 네, 그리고 럭키밍을 여기다가 뿅 그럼 나옵니다. 근데 걸리면 그냥 이렇게 손가락으로 빼주면 돼요. 이렇게. 그리고 위에는 냄비 뚜껑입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에는 이렇게 알을 둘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옆으로 돌리면 빨대 사다리랑 그 다음에 머그컵 있잖아요. 머그컵 받침해주는 그거 있잖아요. 그거 고요. 자, 그 다음에 사탕 베개랑 이렇게 사탕 껍질, 침대가 있고요. 네, 그리고 클립 사다리, 이건 가지나무 사다리입니다. 울타리, 둘 다 울타리예요. 네. 네, 이렇게 있습니다. 짜잔! 뚜두두두두두두. 네. 제가 가지고 논다고는 했는데 <laughs> 뭘 하고 놀아야 될지 모르겠네요. <clears throat> 네, 일단 손가락이 나왔어. 안녕, 포로미. 안녕, 나키미. 아, 목소리 똑같아. 그러면 노는 거는 다음에 찍도록 하고요. 뭐 다음에 또 못 찍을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안녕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